코리아저씨가 평창에 오면 빼놓지 않고 가는 곳이 있습니다. 그곳은 가장 이국적이면서 한국적이기도 한 발왕산입니다. 발왕산 정상까지는 대개 케이블카로 이동하는데 발 아래 펼쳐지는 풍경은 사계절 내내 아름답고 웅장합니다. 케이블카에서 내리면 스카이워크로 올라가는 계단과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 사방이 뻥 뚫린 view와 맑은 공기를 충분히 만끽해야 할 공간입니다. 잠시 넋을 내려놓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발왕산 또 하나의 진풍경 천년주목숲길입니다. 노약자, 장애인분들도 편하게 오고 갈 수 있는 완만한 데크길이 이어집니다. 소요시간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입니다. 오월이 시작되었지만 정상은 아직 초봉 같습니다. 주목이란 이름은 줄기의 껍질과 중심부가 붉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. 살아서 천년, 죽어서 천년 산다는 주목. 그래서 이천 년 이상의 시간을 음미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. 나무 모양에 따라 만든 의미가 재미있습니다. 이런저런 생각하며 걷다 보면 저절로 마음이 맑아집니다.
그거 주고서 그거 또 뜯어갔어. 뜯어갔어. 어, 무슨.
해발 천사백오십팔 미터 대한민국 최고 높은 곳에서 솟아나는 천연 암반수인 발왕수. 재물, 장수, 지혜, 사랑으로 이름 붙인 네 개의 샘물. 어느 것 하나 빼놓을 수 없는 항목이니 아예 다 마시는 것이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. 칠 점 사 킬로미터에 달하는 케이블카 비행, 천사백오십팔 미터 국내 최고봉 스카이워크, 수천 년이 공존하는 숲길이 있는 곳, 발왕산의 매력입니다. 감사합니다.